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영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생명체의 죽음은 생존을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영원 불멸의 삶은 곧 그 생명체의 멸종을 의미한다 라는 다소 생뚱맞은 주제에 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사람이나 여타 다른 생명체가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은 인류에게 주어진 영원한 숙제이자 모두의 갈망이겠지만 사실 이러한 문제에 관심을 지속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만든 로봇이나 기계는 적정 가동 연한이 있는 것이지만 부품을 교체하는 등의 방법으로 그 수명이 계속 연장될 수 있으므로 생명체를 창조하실 때 영원 불멸의 존재로 만드시는 일은 그리 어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만 그러한 방식을 선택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어떠한 종이 영원히 죽지 않는다면 아이러니하게도 그 종은 멸종의 길을 걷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신께서는 그러한 방식으로는 생명체를 오래도록 유지할 수 없어서 부득이하게도 생명체에 유한한 생명을 부여한 후에 자손을 남겨 생명체 전체를 유지하는 방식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 이유를 아는 것은 사실 매우 논리적인 문제입니다. 어떤 생명체가 종족을 유지하는 방식은 세 가지 방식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첫째는 현재와 같이 일정 수명이 지나면 사망하지만 자손을 남겨 번식하는 방법이고, 둘째는 자손을 생산할 수 있으면서도 영원히 죽지 않는 방식이고, 셋째는 자손을 생산할 수 없지만 영원히 죽지 않는 방식입니다. 만약 어떠한 생명체가 영원 불멸하면서도 번식할 수 있다면 처음에는 폭발적으로 숫자가 증가할 것이지만 유한한 자원으로 인해 더 이상의 번식을 할 수 없을 것이므로 기존 개체들의 역량만으로 환경에 대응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진화에 실패한 생명체는 결국 환경의 변화에 대응하지 못하고 멸종의 길을 걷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 영원히 죽지 않으면서 번식하지 않는 경우라면 병들지는 않으나 물리적인 신체적 손상으로 인한 죽음은 피할 수가 없으므로 오랜 시간이 지나면 하나둘씩 개체수가 줄어들어 결국 멸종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생명체가 오래도록 멸종하지 않고 생존할 수 있는 방식은 지금과 같이 유한한 생명으로 자손을 계속적으로 남기는 방식인 것입니다. 따라서 인류가 영원히 죽지 않을 방법을 기계적으로, 의학적으로 또는 생물학적으로 알아낸, 알아내게 된다면 바로 그 순간이 인류가 멸종을 예약한 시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